지금 고민 중이에요. 고 공간 지금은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원래 핫팩이 없었어요?
아, 이 두 픽이 고정이네요.
근데 원래 컨셉이 물리치를 많이 안 하는 컨셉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 가면서 조금 기계를 일단 한 두 개는 시작하고 하려고요. 조금 기본 침환자를 조금 늘리는데 그걸 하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자, 탱을 누가 하시지? 탱을 누가 또 하시나요? 아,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제가 탱을 하는 거군요. 아, 리징님 탱 하십니까?
겐지 아시죠? 여기 겐지가 좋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하죠. 저는 노, 그 디바 하겠습니다. 디바. 노바를 한다고 번갈아 가요.
이 층 때문에 뭐 디바나 이런 거 해야 되려나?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겐지가 있기 때문에 겐지를 믿고 밑에를 정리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겐지 있을 때 디바나 고릴라가 좋긴 하죠, 사실. 같이 뛸 수 있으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어차피 디바를 해도 같이, 같이 못 뛰어요.
<laughs> 보호막 주시는데, 보호막.
우리 겐지 어, 겐지 어딨나 하다가
이 층에 한조가 있나 보다.
아, 그래요? 그거 화살 꽂아놨겠네, 벌써. 정크는 없고.
이렇게 못 쏴, 한조가.
맞았나?
한조가 이렇게 못 쏴.
몰라.
이번에 벌써
몰라, 몰라. 라인 있네.
어, 왜 안 올라가지지? 올라가줘야 되는데.
저 넘어갈까요?
그냥 넘어가죠. 그럼 왼쪽 들어가죠.
아니야. 다 받아먹다니.
여기도 겐지 있네요, 겐지.
네, 땄어요.
저 힐 한번 주세요. 왔어요.
어, 나 미쳤어.
가벼운 부상이야.
어, 뒤에.
넌 무사할 거야.
나갔네?
누가 나가요?
좀 갔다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나가봅시다.
저기에
왜 안 가시나요? 탱이 나가야 합니다.
우리 나왔어요, 탱.
제가 한번 나왔는데.
어, 라인 필인데.
라인.
라인 필.
아이고.
저 너무 아, 너무 앞이라 지금 힐이 안 갈 것 같아.
저, 저 메르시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반피, 메르시 또 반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계속 연결 중이에요.
메르시 짤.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겐지 궁 때문에 썰리겠네.
어, 아.
다 빠졌네. 저 뺄게요. 조금 우리 느리게 들어간 것 같네, 그죠?
그니까요.
힐 잘 주니까 힐 믿고 살짝 들어가시는 게 좀 필요할 듯.
여기를 들어가도 돼요? 들어갈 수 있나? 오른쪽으로 넘어갈까요?
정면 가도 될 것 같아요.
겐지.
알아. 계속 치료해줘.
짤.
너의 뒤엔 내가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 뭐야. 망치가 하나도 안 돼. 안 돼. 라인이 화가 난다.
어, 기절이다. 실 한번 주세요. 날려버렸네.
어, 힐.
여기 뭐 좋아해 되나? 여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자탄 좋았습니다. 자탄으로 마무리가 되네.
거기 안녕.
감사합니다.
다 부활 다 끝났어요.
치료제 투여했다.
시장은 저희 우리가 살리는
층 위에 뭐 있네요?
아, 아깝다, 저 피.
다 잘렸네요.
아, 너 완전 저 초개피였는데.
잘렸어요?
아, 얘 용검이 좀 빠르네요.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죽지 말고 빼세요.
아, 하나 죽, 죽였는데.
잘 숨어 있으시.
아, 트레를 살리다니.
넌 내가 지킨다.
저 메르시 잘 도망다니네.
지금 보자. 라인궁 있겠네, 라인궁. 상대방.
예.
자리야랑 라자궁 조심해야 될 듯.
엄살 부리지 마.
흩어져서 해야 되겠네. 아, 너가 또 이제 날도 시원해졌는데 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한번 들어가 볼까요?
튀었어요, 왼쪽.
치료.
겐지가 뒤에 있네요. 어, 겐지 잡고.
빠르다고 다가 아니야.
갑시다.
또 들어갑시다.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내가 계속 치유해. 네. 괜찮아.
아, 용검이 벌써 나와? 아,
와,
아,
저거 대림
아씨,
뭐야.
아니에요, 이제.
와.
그 정도는
저 용검 기사 아니야?
저거 대리예요.
제일 잘 쓰는 것 같아요. 예.
아, 용검이 그렇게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
용검을 아주 빠르게 맞추겠네. 저보다 많이 빠릅니다.
저도 약간 왼, 오른쪽 들어가서 흔들게요.
전 정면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들어갈까요?
딴 자리에 누가 맞아.
정면으로 가요?
어,
어? 살아갔네?
나이스.
메르시 죽었어요.
아!
오, 땡유.
라인 겐지 나왔어, 겐지.
어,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안 잘라지나요? 오, 지금 다 쓸어버려야 돼. 뭔가 많이, 킬을 많이 냈는데, 누구지? 한 명씩, 한 명씩 죽었네.
가요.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궁 써도 되나?
음, 돼요.
어,
다시 가야
라인 죽었어.
아이,
되겠네요. 아이씨, 겐지 뺐다. 저도 궁 왔어요. 아, 리딩님 궁에 한번 쓰면 잘하면 잡겠다.
자, 오른쪽으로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자, 따로 가요? 가운데?
비트 한번 빼죠. 좋습니다.
가운데만 가보죠.
여기 자탄 있어요.
비트 한번 빼고요.
근데 이거 치- 치가 빠질라나?
겐지.
이거 그냥 자탄 한번 써요?
일어나세요.
힐 한번 주세요.
자탄으로 빼고 그다음
아, 여기 먹어야 되나? 우리 메르시 없고 들어갈까요?
남은 시간 육십 초.
음, 역시
와,
아!
예상대로네. <laughs> 사십 초. 노바님 궁하고 같이 썼어야 했나?
포탑을 동시하고 이렇게 이제 바깥쪽에 있는 쪽에다가 포탑 치고 진짜 떨어져가지고.
토르비욘인가요?
한도 못 먹다니.
일단 좀 누가
일단 라인 들어주세요. 라인 들어주세요. 라인 정면 들어주세요. 라인 정- 정면 들어주세요.
들었어요. 정면 들었어요.
들어왔다. 오케이, 살았어.
또
들어갈게요.
야, 씨.
라인을. 아, 겐지 뒤로 해서, 뒤에서.
메르시. 내릴 그 루시우를 못 잡아가지고.
엔지 치지 마세요. 예.
아, 나 궁 써야 되는데. 망치를 맞아.
아, 못 들었네.
라인 힐 줘 라인. 아.
끝났어요.
잘 비빈다.
뒤에 이제 메르시 먼저 조금 에이밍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들어올 때.
응.
점수 일 대 영. 공수 변경.
어차피 은퇴는 적성.
아, 조금 열받네요.
응. 응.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겐지 들어오면 못 자를 것 같은데요. 그
겐지 들어오면 자를 수 있는 게 있죠.
겐지가 힐러 물러오고요.
모이라
모이라나 브리기테.
예.
예.
모이라가 봐줘야 되는데 제가 브리할게요.
삼 힐인가요?
리딩님이 맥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원탱에서 살리는 쪽으로. 어차피 허브티님도
응? 안 돼요. 투탱 해야 돼, 투탱.
탱?
원숭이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원숭이 있으면 좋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뭐 바스나 이런 거 하세요. 원숭이. 뭐 원-
바스는 안 되죠. 겐지가 잘하는 겐지인데 토르비온이 훨씬 나.
겐지 안 때리면 토르비욘? 근데 토르비욘은
반갑.
토로 했다가는 그 근데 이제 딜이 안 나와요 그러면.
딜이
아,
그니까 뭐
후루루 하면 에임이 엄청 좋아요. 딜이 잘 나와요. 뭘로 딜을 뭘로 하지?
원 윈스턴 할 줄 아십니까?
윈스턴이요. 할 줄은 압니다.
그럼 겐지 하십시오 그냥.
겐지 하세요?
겐지 잘하는 거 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아까는 들어갈 때 노바님이 그거 비트 빼고 들어가자
저기 자리야가 단단해가지고 잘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했잖아요. 그때 이제 빨리 힐러를 하나 잘라주면 바로 이제 비트 나오는데
안녕.
메르시가 그렇게 잘 피하진 못해요. 메르시 자르면 괜찮아요. 할만해요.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고통이 밀려올 거야.
자리야 오른쪽 들어갔네요.
파라가 있네. 파라가?
파라가 있네. 아, 파라가 있네.
살아있네. 어,
솔저 바꿀게요.
오른쪽으로 또 돌았어. 한번 봐줄게, 오른쪽.
치료받아.
뒤로 한번 살짝 돌게요.
파라 들어왔다. 어, 방벽 없어요.
아, 죽어버렸네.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괜찮아.
조금 저 리딩님 들어간 거 보고 같이 들어갔는데 그새 빠져나오셨네.
그 정도는.
어, 뭐야. 라인한테
솔저 바꿔서 갈게요.
우리도 죽었어요.
어, 위험한데?
아, 저
위험하네요.
위험하다.
저 겐지, 겐지가 없죠, 그쵸?
다 죽었어.
솔 잡았죠.
겐지가 딴 거였어요.
예. 이거 내줘야 되겠는데, 이거. 안 돼요. 내줘야 돼. 내줘야 돼. 뒤로 빼요. 파라, 아. 파라 하면은
사람이 반갑다.
솔저 있어요?
오른쪽에 그 파라하고 같이 있어요. 아니, 왼쪽에, 왼쪽. 왼쪽에 파라 메르시하고
시간 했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정면으로 바꿨나 보다.
엄살 부리지 마.
방벽 아무도 안 때리시나?
얘는 나
맥 한 거네.
파라가 어디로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뭐 와요?
오른쪽,
오른쪽 가래요, 오른쪽.
안 보이네요.
오른쪽으로 오고 있어. 파라 어디로 오는가 봐봐요.
오른쪽 다 도나? 오른쪽 왔네요. 파라 왼쪽 떴어요, 왼쪽.
파라 소리가 뒤에 있는데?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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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빨리 들어가세요. 오케이.
나 불붙었어.
요거 이제 하나씩 자르면 되겠다.
추노, 추노, 추노. 추노.
너무 나가지 말죠. 예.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요. 뒤로 빼세요.
뒤로 빼야 돼요.
궁 왔어요. 메르시 궁에 맞춰서 쓰면 될 듯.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이고, 둠피다.
둠피, 둠피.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방벽 없어요, 저.
라인 공수로 올 것 같은데요.
오른쪽, 오른쪽 둔피 왔어요. 오른쪽 둔피. 피.
라인 들어왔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아이고.
아나 밖에 있는데 아나 잡을 수 있으려나?
잡았어. Good.
잡았다. 상대가 궁 너무 썼.
파라가 이제 다시 겐지 나왔네요. 저 딴 거 바꿀게요.
겐지 나왔어요.
왠지 않네요.
토르비욘 하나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구석에다가.
루시우도 나왔네?
상대 있으면 좋겠는데
리퍼 할게요. 리퍼.
어디로 갔어요?
리퍼 겐지 출신하는데 둠피까지 찾아려고.
아마 저, 저희 이제 왼쪽으로 올 거예요 아마.
둠피 왼쪽에서 노리죠. 둠피 왼쪽.
저 궁 다시 찼어요.
오른쪽으로 안
한번 이번에 다음 화강 틀 때 이거 할게요.
둠피 왼쪽에 계속 있어요. 둠피 왼쪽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치료받아라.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다. 겐지.
상대방 라, 그 자리야 섰고 겐지 궁 아직 안 찼을 것 같고 조금 있으면 찰 거고.
포르로 바꿀까요?
예, 토르 하나 있어서 구석태기에다 놓고 겐지 그 뭐지?
<laughs>
사정 범위만 좀 줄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저거 되게 짤짤이를 잘해서 짤짤이로 공 채우는 적이라 맞아주지 마세요.
치료를 부탁한다.
어?
겐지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가요, 오른쪽.
오른쪽 맞네요. 반피, 겐지 반피.
오른쪽.
오른쪽 와요. 자리야 빼고 디바 넣었어요.
예, 봤어요.
잠깐 눈이나 붙여. 엄살 부리지 마. 넌 강해졌다.
아이고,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저.
내 총알은
어, 겐지 궁 썼다. 노바님 죽었어요. 우리 힐 없어요?
다 잘랐어요, 근데 우리.
디바 놔두고 갈게요. 다 잘랐어요.
그 정도로 안녕.
음.
파라 또 나왔어요.
저 포탑을
이거 포탑 위치 바, 포탑 위치 바꿔야 될 것
아, 파라,
바꿀
같아요.
아, 파라 나와서 일단은
거예요. 예.
고릴라, 고릴라로 와.
바로 바꿀까요? 겐지 궁인데 어떻게 하지?
오케이. 리- 아니, 리퍼, 리퍼 괜찮아요.
솔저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니, 그, 저기 뭐야, 괜찮아요. 그, 저기, 뭐야, 원숭이 있어서.
치료가 필요해.
예, 좋습니다.
자, 이 자리, 이 자리에 있을게요, 그냥.
조심.
이리 오나?
조심, 조심. 왼쪽에 둘 다, 힐러 둘 다 다 있어요.
나이스. 어. 파라는
치료해 줄게.
제가 이거 이거 방 이거 이거를 지킬게요.
지금 저 파라는 그렇게 잘하는 파라 아니에요.
겐지 지금 궁 채우고 있네, 보니까.
예?
네, 궁 채우고 있죠. 겐지 궁 채우고 있는데, 어,
오, 우와, 좋았어요.
나이스.
충분히 잡으셨어요.
둘이서 힘을 합쳐, 힐러 두 분이 힘을 합쳐 겐지를 잘랐네요. 육십 초.
저 다 쳤어요?
몰라.
토르 궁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
힐러 궁 찾겠네, 힐러 궁. 토르 궁 금방 찰 거야, 아마.
이제 괜찮을 거야.
아싸, 제가 하나 먹었습니다.
네.
네, 궁 채우고 들어오려나 보네.
네.
성원이 포탑 주변에 있어.
맞아주지 마요, 맞아주지. 어?
당신만 아프면 돼.
아씨.
가벼운 부상이야. 넌 무사할
디바궁 같은 거 써서 들어오려고 하나.
그럴 수도 있어요. 고릴랐다.
넌 강해졌다.
토르님 거기 지키셔.
안돼.
이것도
난 걷고 있어.
아이고, 망치 날렸다.
어,
추가 시간, 호흡기 궁.
괜찮아. 그 정도로.
하나는 자르고 시작하려고 뽕
저 살렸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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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좀.
이긴 듯.
고릴라 뛴다.
잘랐다.
아,
와우.
어휴,
나이스.
호름이 큰 역할을.
겐, 겐지를 고집한 게 페인이죠, 그쵸? <laughs>
자식. 당했어.
겐지로 너무 재미를 봐서
예.
그니까.
아쉽지 않았을 거예요.